이 큰 미팅에 제 얘기를 할 수 있도록 자리를 마련해 주신 리더 사장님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제 얘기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저는 91년생이고 올해 30살이 됐어요. 그래서 저는 아빠, 엄마, 그리고 2살 어린 여동생과 해서 이렇게 총 4식구가 살고 있고, 그리고 저는 어릴 때부터 원래 사람을 워낙 좋아하는 성격이고 주변 친구나 이런 분들을 챙기는 거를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뭐 민언니나 아니면 민언니나 민엄마라는 별명이 있었고, 그리고 저희 부모님께서는 맞벌이를 어릴 때부터 하셨기 때문에 제가 어릴 때부터 장녀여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집안일을 자연스럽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냥 방 청소나 뭐 설거지, 빨래 돌리기 이런 것까지는 그냥 기본적으로 했었고, 그리고 제가 기억나는 거는 아빠가 이제 주간 야간 일을 하셨었는데 야간 일을 하셨을 때는 항상 4시쯤에 식사를 하고 출근을 하셨었어요. 그래서 제가 초등학교 3, 4학년 때 학교를 마치고 이제 집에 놀다가 집에 가서 이제 아빠 식사를 또 차려드리고 다 드시고 출근하는 것까지 보고 또 동네에 나와서 놀 정도로 그런 책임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또 부모님께서는 또 어릴 때부터 성실하게 일을 해오셨고 남에게 피해 주는 성격이 아니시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저도 그런 거 보고 자라왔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어릴 때부터 이제 미술학원에 오래 다녔기 때문에 공부보다는 예체능에 관심이 더 많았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고등학교를 조금 전문적으로 갔었으면은 더 재밌게 학교 생활을 했었을 것 같은데 큰 목표가 없었다 보니까 이제 친구들이 가는 그냥 인문계 고등학교를 가게 됐고 공부에 이제 흥미가 없다 보니까 고등학교 3년이 되게 힘들었었어요. 그래서 영교시부터 이제 야자 시간까지 잠을 고등학교 3년 동안 평생 살면서 잠을 제일 많이 잤을 정도로 공부에 관심이 없었고, 그리고 대학교 진학도 이제 광고 시각 디자인과에 이제 전액 지원으로 갈 수 있었는데, 당시 또 정장 입은 언니들이 멋있어 보여서 또 호텔 경영으로 또 또 들어가게 되었었는데, 저는 큰 목표가 없었다 보니까 그냥 주어진 대로 그냥 이렇게 흘러가는 대로 계속 후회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학교 흥미를 이제 못 느낄 때쯤에 이제 친구의 어머니의 아시는 분이 백화점 매니저 분이셔서 제가 이제 백화점에 들어가게 되었고, 거기에 잠깐 일을 하기로 했는데 그게 5년 정도 일을 하게 되었었어요. 그래서 당시 7층에 매니저님이 이제 이름만 대면 알 정도로 되게 억센 분이셨는데 저는 이 매니저 밑에서 일을 배우면 매니저가 될 줄 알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힘들게 일을 배우면 다른 매장에 가서도 되게 잘할 줄 알고 열심히 이제 매니저를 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현실은 제가 막내 생활만 5년을 했었거든요. 이제 나이가 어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제 매장에 직원들이 빨리 그만둬도 제가 둘째, 셋째, 넷째 역할까지 다 해도 계속 타이틀을 막내였었고 월급도 계속 일은 많이 했지만 막내 월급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백화점 옆에 사진 보시면 박스 보이시죠? 이 박스는 하루에 이제 보통 남직원들도 하기 힘들다던 그 창고 일을 제가 어릴 때부터 했었고, 보통 한 네다섯 박스가 오고 행사가 있거나 반품하거나 신상이 있을 때는 50에서 100박스 정도 올 정도로 되게 힘든 환경이었고, 그리고 백화점 근무 환경 자체가 이제 주 6일 근무인데 막내는 항상 월요일 날에 쉬었었어요. 그리고 주말 공휴일, 명절 때도 일을 했었고, 이런 나아지지 않는 근무 환경 때문에 저는 이제 조금 현실적으로 이걸 받아들이게 됐고, 나이가 있는데도 이제 제 미래가 자신이 없어졌던 거예요. 그래서 주변 친구들을 보니 그나마 저보다 환경이 나은 친구들은 경리나 아니면 이렇게 사무직을 하는 친구들인 거예요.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넓게 보지 못했다 보니까 주변 친구들로 인해서 이렇게 살아왔었는데, 제가 두 번째로 들어가게 된 게 텔레마케팅이었어요. 근데 백화점이랑 업무 시간 자체도 완전 다르기 때문에 여기는 주 5일째에 9시부터 이제 6시 되면 퇴근을 하고 주말에는 다 쉬었기 때문에 이전보다는 시간이 되게 여유로웠고, 그리고 돈도 더 많고 복지도 좋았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여유로웠어요. 그래서 이 직업을 택했지만 제가 또 원하는 삶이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텔레마케팅이 전화선 업무다 보니까 되게 스트레스가 되게 심해요. 그래서 제가 또 원하는 삶이 아니었지만 다시 백화점으로 돌아가기는 싫었기 때문에 여기서 또 3년 3개월 정도 또 근무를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극심한 스트레스로 제가 원형 탈모까지 왔는데 그것도 이제 정수리에 원형 탈모가 왔었거든요. 그 정도로 이렇게 힘든 업무에 못 이기고 제가 마지막으로 선택을 했던 게 네일 아티스트였어요. 저는 어릴 때부터 미술을 좋아했고 미용 쪽에 관심이 되게 많았었는데 항상 늦었다 늦었다 생각해서 미루고 미뤘던 건데 28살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직업을 선택하게 되었고, 이 직업을 선택하면 저는 늙어서도 이제 결혼을 하고 나서도 계속 경제적이나 시간적으로 자유롭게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선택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원했던 거라서 3개월 만에 이제 국가 자격증도 따고 되게 운 좋게 친한 언니의 단골 네일샵에 또 취업도 바로 하게 됐었어요. 그래서 이 기술들을 익히면 저는 평생 잘 먹고 잘 살 줄 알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손님들 손을 해주고 되게 즐거워하시면 저도 되게 뿌듯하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제 좋아하고 제가 엄청 잘하는 분야라고 해서 이게 좋은 직업은 또 아니더라고요. 현실적으로 또 겪어보니 시간적이며 일이며 제 원장님 삶을 보니까 또 제가 원했던 삶이 아니었어요. 어떤 계기가 있었냐면 제가 들어갔을 때 저희 원장님은 한 곳에서 10년 넘게 일하면서 2호점까지 내셨고 평균 이제 직장인보다 월급도 돈도 훨씬 많이 버셨던 분이시지만 둘째를 출산하고 산후조리도 제대로 안 된 상태에서 바로 일을 하시고 이제 코피가 나서 휴지를 꽂고 이제 속눈썹 붙이고 손톱을 하시는 모습을 보니 제 미래인 것 같기도 해서 되게 많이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이 직업이 마지막 직업이라 생각을 하고 선택을 했기 때문에 계속 현실을 이제 피하고 이렇게 또 흘러가는 대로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왼쪽에 보이는 분이 이제 제 친동생인데 동생은 2살 차이가 나지만 뉴스킨을 저보다 먼저 알고 저한테 전달해준 스폰서 사장님이시거든요. 이 동생은 닮았지만 성향이 180도 저랑 달라요. 네, 저는 이제 주어진 환경에 그냥 그저 그렇게 살았다면 동생은 어릴 때부터 되게 잘 살고 싶어 했고, 그리고 직장인은 돈을 많이 벌지 못한다. 또 CEO나 부동산이나 이런 사업을 해야 된다, 돈을 많이 번다 이렇게 생각을 어릴 때부터 했던 동생이고, 저와 다르게 자기 개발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책도 많이 읽고 혼자 토익 공부도 하고 부동산 공부도 하고 독학으로 중국어 4급, 5급도 딸 정도로 되게 일을 하면서도 국비 지원으로 자기 개발을 엄청 많이 했던 동생이지만 이런 도구를 찾지 못해서 그냥 저처럼 그저 그렇게 살았던 동생인데, 오른쪽에 보면은 이제 동생의 고등학교 친구 정원이라고 있는데 어느 날 정원이를 만나고 왔는데 저한테 뉴스킨을 하겠다는 거예요. 네, 저는 이제 29년 살면서 뉴스킨이라는 단어도 처음 들어봤고 뉴스킨 제품도 사용 한 번도 해본 적도 없고 로고도 본 적이 없었어요. 정말 신기하게도 이렇게 뉴스킨을 모르고 살다가 동생을 통해서 뉴스킨을 알게 됐는데, 동생이 사업을 하겠다고 해서 저는 동생을 허튼 건 안 할 동생이라서 그냥 열심히 해보라고 했었어요. 그리고 동생이 투잡이 시작됐었는데 투잡을 하면서 저한테 사업 전달을 계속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사업 이런 거는 관심이 없었고 자신도 없었기 때문에 제품은 쓰겠는데 사업은 저랑 안 맞다고 했어요. 절대 안 하겠다고 했었는데 끝까지 동생은 계속 STB를 한 네다섯 번 정도 풀었던 것 같아요. 네, 와닿지는 않았지만 어떤 계기로 제품력에 제가 이렇게 매니아가 됐냐면 동생이 당시 TR90이라는 걸 했었는데 크게 운동을 하거나 식단을 이렇게 한 건 없는데 살이 점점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해보고 싶다 해서 트라이얼 패키지 그때 한 달 분을 했었고 정말 29년 동안 절대 빠지지 않던 살들이랑 붓기가 그때 한 달 만에 다 빠졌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90일 동안 하면 정말 장난 아니겠다 해서 그 다음 트라이얼 패키지 다음에 90일을 시작을 하게 되었고 제가 실제로 뉴스킨을 접하게 된 거는 작년 4월에 경주랠리를 통해서 실제로 접하게 됐었어요. 저는 항상 내일을 할 때도 주 6일 근무에 일요일에만 휴무였었는데 쉬는 날에 경주까지 가서 세미나를 들으라고 하는 거예요, 동생이. 그래서 저는 당연히 사업할 생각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안 하겠다고, 안 듣겠다고 했었고, 동생이 진심으로 언니한테 좋은 세미나고 엄청 인생에 도움도 많이 될 거라고 되게 진심으로 전달을 해줘서 그때 듣게 되었어요. 근데 크게 사업에 관심이 없다 보니까 와닿는 거는 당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강의를 해주시는 분은 되게 전직도 되게 다 엄청 화려하셨고 그래서 저는 못할 일이라고 이렇게 단정을 지었었고 그리고 또 당시 경주랠리 때는 핀 인증식이 있었는데 제가 살면서 드레스 입은 분을 그렇게 실제로 많이 봤던 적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드레스 입고 무대 올라가는데 밑에서는 환호성에 박수를 치고 울기까지 하는데 정말 저와는 어울리지 않는 세계라 생각했고 당장 집에 빨리 가고 싶다 이 기분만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뉴스킨에 대해 호기심을 가지게 된 게 애프터 자리였거든요. 저는 어릴 때부터 발표하는 것도 안 좋아했고 모르는 사람 앞에서 이렇게 제 얘기를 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는 성격이에요. 근데 그 애프터 자리에서 이제 우연하게 제 얘기를 하게 되었고 한 분 한 분 되게 진심으로 저를 대해주시고 되게 엄청 긍정 에너지도 많으신 거예요. 저는 워낙 사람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에너지를 받고 이제 기분이 풀리면서 그날 긴장이 너무 많이 풀려서 처음에는 집에 가자 했는데 나중에는 집에 가기 싫다고 해서 동생한테 첫날부터 끌려갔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렇게 처음 이렇게 뉴스킨에 접하게 되었는데 그 다음날 출근을 하니까 일반 직장인들의 헬요일에 사람들은 전부 다 경주에서 이렇게 즐겁게 보내고 있는데 저는 엄청 좁은 공간에 갇혀 있는 기분이었어요. 이렇게 넓은 세상이 있는데 너무 틀에 박혀 산 것 같았던 그런 기분이 들었고, 그리고 제가 TR을 하면서 저희 그룹의 뉴핏 모임에 두 번째로 제가 접하게 됐었는데 이때도 쉬는 날이었고 모두 다 경주랠리랑 다르게 편한 복장으로 모였는데 어떻게 보면 일하는 사람들인데 되게 가족같이 엄청 화목한 거예요. 그래서 되게 분위기가 좋다라고 생각했었고, 그리고 제가 여기서 지금 사회 보고 계시는 임영은 사장님, 제 3대 스폰서 사장님이신데 이때 제 현실 점검을 제대로 해주셨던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게도 지금까지 계속 현실을 피해왔던 게 이날 제가 됐었는데 그때 그냥 매일 하는 건 어때? 앞으로 계속해도 괜찮을 것 같아? 라는 그 불편한 질문들이었지만 제 현실 점검이 제대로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29년 동안 살면서 제가 잘 되길 바라시는 분은 부모님이겠지만 이렇게 지원을 해준다거나 아니면 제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해주는 사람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영은 사장님은 진심으로 저를 되게 엄청 꼭 성공을 시켜주겠다는 그런 믿음과 확신을 주셨던 것 같아요. 감사하게도 그래서 제가 다음 날에 출근을 해서 6월부터는 바로 뉴스킨을 제가 배워야 되니까 1시에 출근을 하겠다라고 원장님께 그 다음날 바로 얘기를 하게 되었고, 제가 6월부터 이제 뉴스킨 투잡을 시작하게 됐었습니다. 그렇게 뉴스킨을 투잡으로는 6개월, 전업한 지는 현재 5개월이 되었고, 전업한 거를 후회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리고 제가 투잡을 하면서 느낀 점이 되게 많은데, 솔직히 이제 투잡을 하면은 많이 버겁고 시간도 없고 많이 힘들기도 해요. 그렇지만 제가 오전에 센텀에 올 때는 되게 활기찼어요. 왜냐면 제가 꿈도 없고 목표도 없이 그냥 그저 그렇게 살았는데 여기로 오니 제 꿈과 목표의 방향성도 잡아주고, 그리고 엄청 좋으신 분들께서 이렇게 항상 응원을 해주시고, 네, 저도 이렇게 밝은 에너지, 긍정 에너지를 많이 받았는데, 이제 1시에 네일샵을 출근할 때는 당시 네일 일하는 선생님들도 좋았지만 아무래도 미용 쪽이 인센이다 보니까 이렇게 경쟁하는 부분이 많았어요. 그렇게 느낀 점도 있었고, 그리고 네일샵에 아침부터 저녁까지 꼬박꼬박 출근해서 받은 돈이랑 그리고 뉴스킨에서 제가 성장하고 이렇게 발전하면서 좋은 걸 전달하면서 번 돈의 가치를 그때 알았던 것 같아요. 이 돈의 가치를 알고 나서는 제가 이제 전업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제가 딱 30살이 됐을 때 이런 뉴스킨에 대해서 정확하게 제대로 배워볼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너무 고맙고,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제 자신을 전혀 믿지 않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 제가 선택했던 거에 계속 후회만 했었고 엄청 작은 틀에 이렇게 살아왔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저를 믿어주는 이제 스폰서 사장님도 있고 형제 라인 사장님 그리고 파트너 사장님들이 다 있기 때문에 되게 든든하게 사업을 잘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저는 20살 때까지 계속 그냥 술만 먹고 그냥 살았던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지금은 한 번도 읽지 않았던 책도 한 달에 2권씩 읽게 되고 되게 마인드도 긍정적이어졌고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가 되게 밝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저희 동생과 같이 사업을 하는 건데 동생한테 정말 감사한 것 같아요. 2년 늦게 태어났지만 동생이 아니었으면 이 뉴스킨을 제가 이렇게 접하지도 않았을 거고, 그리고 제 성장을 가장 많이 도와주는 것 같아요. 동생한테 배울 점도 많고, 그리고 같은 목표로 이렇게 함께 미래를 준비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뉴스킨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도 빨리 성장해서 함께하고 싶은 친구나 지인들, 이렇게 조금 잘 살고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제가 함께 이렇게 사업을 하는 게 꿈이고, 빨리 저도 이제 리더가 돼서 많은 큰 구름을 가지는 게 제 꿈입니다. 그래서 저희 뉴스킨은 지금 30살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35살 안에, 35살 안에는 <laughs> 제가 꼭 성장을 해서 큰 그룹을 가질 테니 저희 민자매 이쁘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